새해가 되면서 우리가 매주 오늘까지 네 번째가 되는데요. 올 한 해 2017년이 어떤 해가 되면 좋을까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올 2017년 이 한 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시는 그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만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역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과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고 실제로 하나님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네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한 해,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역시 간절히 소망하며 또 기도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제9시에 성전으로 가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성전에 기도하러 시간을 정해놓고 가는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는가 하면 또 매일 성전에 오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기록되어서 등장하는 사람 2절에 있는 것처럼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구걸하기 위해서 성전 미문 앞에 매일 출근하다시피 성전 앞에까지 왔던 사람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오늘 등장을 합니다. 오늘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한번 또 생각을 해보고 저와 여러분의 한 해의 삶이 각자의 소망은 다르다 할지라도 각자의 계획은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 아름다운 교회 전체 성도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은혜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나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얼마나 긴 기간을 걷지 못했는지 알 수 없지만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했습니다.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문 앞에까지 와서 성전 문 앞에서 성전으로 들락날락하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장소보다는 성전을 택한 이유가 있었겠지요. 아무래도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의 그 마음에 호소하면 자신을 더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더 많은 도움을 얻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이 사람은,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은 성전 미문 앞에 와서 매일 구걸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러 오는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를 발견하게 된 베드로와 요한이 4절 말씀에 그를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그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면 그 말을 들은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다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좀 보시오 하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나에게 뭔가 좀 도움을 주겠거니 하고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아주 불쌍한 눈빛으로 쳐다봤겠죠. 베드로와 요한을. 그런데 정작 나면서 앉은뱅이 된, 나면서 걷지 못한 이 사람이 바랬던 동전 몇 푼이나 빵 한 조각이나 어떤 도움의 손길은 없고 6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합니다. 이 사람은 돈을 원했습니다. 먹을 것을 원했습니다. 당장 자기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무언가를 갈망하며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할 때에 아, 이 사람들이 내게 이제 도움을 주겠구나. 오늘 또 한 사람에게 도움을 얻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쳐다보았는데 도움의 손길은 뻗치지 아니하고 어떤 면에서 본다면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아무 가치 없는 것처럼 들려지는, 내게는 은과 금은 없다. 그렇지만 은과 금보다도 더 귀하고 소중하고 능력 있는 것을 너에게 주고 싶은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말을 한 베드로가 7절 말씀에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게 되었고 결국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기적을 통해서 일어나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오늘 성경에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다라고 분명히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만 이 베드로가 요한이 했던 것처럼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다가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에게 돈이 필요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 돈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것들, 많은 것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에게 가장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 것도 역시나 돈 아니면 먹을 음식입니다. 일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기가 뭔가 경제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걷지는 못하지만 살아있는 생명을 유지해 나가고 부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먹을 것이 필요하던 그것을 살 수 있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나에게 가장 절실하게 있어야 될 것은 돈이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아마 똘똘 뭉쳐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을 때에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 새해가 되었지만 작년과 별반 다르지 않는 경제 상황 속에서 올 한 해도 하나님 나에게 좀 돈벼락 좀 por favor, 혹시 그렇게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새해가 되고 날이 해가 바뀌었는데도 하나님 내 육신의 이런 어떤 지병들, 육신의 연약함들이 여전히 치료되지 못하고 여전히 어렵고 힘든 가운데 내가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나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육신의 연약함, 질병들이 치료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발 좀. 우리는 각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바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성전 문 앞에까지 혼자 갈 수는 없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미문 앞에 와서 구걸하는 사람처럼 사람들 지나가는 그 사람들의 눈치를 바라보면서 행여나 오늘은 누가 나에게 동전을 좀 던져줄까? 행여나 오늘은 누가 나에게 먹다 남은 빵 조각이라도 좀 던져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의 그 무언가를 간절히 사모하는 가운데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며 기다리고 있지는 않는가라고 합니다. 오늘 만약 우리의 모습이 그러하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도전해 봅니다. 오늘 베드로가 선포했던 것처럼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라고 하는 선포처럼 여러분들 자신들에게 이 선포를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지금 내 자신에게, 나 자신에게 여전히 성전 미문에 앉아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있고 성전 앞에까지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 왔지만은 비록 그곳에까지는 왔지만 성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지성소까지 들어가지 못해서 하나님 주변에서 맴돌면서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만을, 사람들의 눈치만을 보고 있는 나 자신이었다면 우리 자신에게 선포합시다. 아무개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언제까지 성전 문 앞에만 주저앉아 있겠느냐? 언제까지 사람들의 눈치만 보고 있겠느냐? 언제까지 하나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곳에 머물러 있겠느냐?
아무개야, 자기 자신을 부르면서. 은과 금이 진정한 문제 해결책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문제, 내 인생의 절실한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인데 그의 이름으로, 그의 권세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오늘 동일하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6절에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걸으라 하고 7절에 뭐라 그랬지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랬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사람, 걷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분명히 어려운 말이죠. 안 되면 어떡합니까? 그죠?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것보다 쉬운 게 없습니다. 왜요? 말이잖아요, 그냥. 해놓고 안 일어나면, 아, 네 믿음이 없다. <laughs> 아직 때가 안 되는 모양이다. 뭐 여러 가지로 핑계를 댈 수 있잖아요. 나는 분명히 믿음으로 선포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선포했는데 여전히 못 걸어요. 아, 당신이 믿음이 아직 안 찼는가 봅니다. 때가 안 됐는가 봅니다. 그러고 그냥 돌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면서 동시에 그의 오른손을 붙잡아 이렇게 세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내가 돈에 얽매여 있습니다. 어떤 건강의 문제에, 인생의 어떤 이런 문제에 저런 문제에 얽매여서 하나님, 나도 오늘 이 사람처럼 걷지 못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처럼 성전 앞에까지는 자이든 타이든 오기는 왔는데 비록 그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까지는 못 들어가고 나는 늘 성전 문 밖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사람들의 도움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도 오늘 이 말씀을 들었으니 하나님, 나 자신에게 또 내 옆에 있는 어떤 이웃 형제 자매들에게 외치고 싶습니다. 선포하고 싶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건 사실 이것도 귀한 일이지만 조금만 용기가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믿음의 행동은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에게 예를 들어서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비록 달라진 상황은 없지만 2017년이 되었어도 여전히 모든 것은 동일한 상황이고 어렵지만 그러나 중무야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언제 걷게 되지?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말했다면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발을 내디드셔야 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명령하시고 출애굽 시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을 출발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몇 날이 며칠이 못 되어서 홍해 앞에 딱 도달했는데 앞에 홍해가 넘실거리고 있습니다. 뒤에서 바로와 그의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합니다. 오늘 너희는 가만히 서서 너희를 구원하는 여호와의 일하심을 보라 말씀합니다. 그 말을 들었던 모세는 자신의 지팡이를 들어 홍해를 내리쳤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홍해야 갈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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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할 때에 모세는 믿음을 가지고 지팡이로 홍해를 때렸습니다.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을 눈앞에 뒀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가 보리 거둘 때여서 요단강이 넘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마음이 생기지 못합니다. 이 강을 어떻게 건너야 되나? 하나님 말씀합니다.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첫 발을 내디디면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널 것이다. 주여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요단강아 갈라져라 갈라져라. 말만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들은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첫 발을 요단강에 내디딜 때에 역시 홍해가 갈라졌던 것처럼 요단강의 마른 땅을 딛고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갔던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은과 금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정말 모든 실질적인 문제는 은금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믿고 선포하는 것 너무나도 복되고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머물지 맙시다. 2017년 한 해 동안 선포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사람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웠던 베드로처럼, 요단강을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내리쳤던 모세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선포하는 그 입술의 고백의 믿음을 삶으로 옮겨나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홍해가 갈라졌던 기적, 요단강이 갈라졌던 기적, 나면서 걷지 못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던 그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체험되어지는 2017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자, 7절, 8절 우리 한번 다시 7, 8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베드로의 선포를 듣고 베드로가 붙잡아 일으키는 그 어떤 역사를 체험하고 나서 실제로 하나님이 발과 발목에 힘을 주심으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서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놀라운 일 중에 한 가지는 성전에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성전 문 앞에까지만 출근도장 찍었던 사람인데 그가 걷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요, 9절 10절인데요. 한번 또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그 광경을 보게 된 모든 백성이 놀랍게 여기며 놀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백성들이 놀라게 된 이유가 몇 가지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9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10절에 보니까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해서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놀란 이유는 몇 가지죠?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니까 놀란 거지요. 또 한 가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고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걷지 못한 사람이 갑자기 오늘 걷고 뛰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요, 그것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한 것을 놀라움의 이유로 말씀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
육체의 연약함이 치료되었습니다. 어떤 망해가던 사람이 잘 어떤 성공하고 부자가 벼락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기적 같은 일들, 놀라운 일들, 그것으로도 사람들은 놀라지만 사람들이 놀라는 핵심적인 이유는요, 그 사람의 심령이 변화될 때입니다. 성전 미문까지 와서 바로 성전 문 앞에까지 왔던 사람, 늘 다른 사람들에게 한 푼 주십시오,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막 이렇게 하던 사람이 분명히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오늘은 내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습니다라고도 할 수 있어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오늘 성경은 그는 매일 매일마다 성전 문 밖에서 구걸만 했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가 걷게 되는 기적을 체험하자마자 한 것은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었습니다. 걷지 못하던 자가 걷게 되는 기적보다 더 놀라운 일은 그의 심령의 변화였습니다. 교회에 속해서 교회에 다니던 사람이 교회에 되어지는 변화, 자기 스스로가 교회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신령함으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어짐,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이유입니다. 올 한 해 2017년이 그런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병이 치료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어려움들이 정말 회복되어지고 해결되어지는, 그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내가 생각할 때 정말 기적 같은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출발점이 되고 그것이 매개체가 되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으로 지성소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야, 저 사람 2017년이 되었는데 변화되었다, 새 사람이 되었다, 정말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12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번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을 보고서 베드로가 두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왜 이 일을 놀랍게 여기느냐? 그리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두 가지를 질문했지요. 근데 이 두 가지의 질문은 어떤 몰라서 묻는다기보다는 무언가를 강조하기 위한 어떤 문장이지요. 왜 놀랍게 여기느냐 이 말은 뭐 그리 놀랄 만한 일이냐 이 말입니다. 이게 도대체 뭘 놀랄 일이냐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는 말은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 이 말이지요. 자, 그러면 왜 이 말을 베드로가 했을까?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베드로가 증거합니다. 그리고 15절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너희들이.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베드로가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뭐 놀랄 일이냐, 놀라지 마라 하는 말을 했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보지 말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리고 그 다음 문장들을 보니까 누가 했기 때문에 놀랄 일이 아니라는 겁니까? 이 일을 한 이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보지 말고 누구를 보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 종을 영화롭게 하셨고, 너희가 그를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고, 우리는 단순히 그의 증인이다. 그에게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고 전하고 선포하는 스피커에 불과하다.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일어난 일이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성하게 되었다. 그 믿음은 어디서 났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출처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의 주인조차도 예수님이라는 거죠. 믿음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선포했고, 믿음을 가지고 잡아 일으켰고, 믿음을 가지고 나면서 앉은뱅이에 뛰었던 사람이 고침을 받음으로 기적을 체험함으로 성전에 뛰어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 자리에 동참했고, 이 모든 일이 믿음으로 되어졌는데 이 믿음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우리는 단순히 증인에 불과하다.
왜 놀라느냐? 하나님께 이 일은 지극히 적은 일, 작은 일이다. 왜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셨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마지막 마침입니다. 입으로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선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야, 뭐 예를 들어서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참 예수님 잘 믿으시더니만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네요. 야, 축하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왜 나를 말합니까? 이 모든 것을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산 것뿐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선포했고 입으로 고백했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는 것처럼 삶을 살아갔고 그리고 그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어졌을 때에 마지막 순간에도 그 모든 것을 영광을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 여기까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물었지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했는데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이 전 과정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입으로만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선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붙잡아 잡아 일으키고 그렇게 사는 것으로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는 마지막 우리의 인생의 삶의 마침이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그 삶이 바로 그 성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성도요 삶이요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성전 앞에 있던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선포했더니 일어났다. 우리가 예수만 믿으면 우리가 누구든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일어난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끝나버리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의 의미를 일부분만 알고 끝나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 입의 고백을 통해 분명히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나 거기서 끝일 것이 아니라 모든 과정을 통해 마침내 여러분들이여 왜 이 일을 놀랍게 여기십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십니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께만 영광 돌리십시다. 주님만 의지하십시다. 우리를 낫게 하시고 성하게 하시고 회복하여서 완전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께로만 나아갑시다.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해 선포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셔서 2017년 한 해 동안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보다도 더 큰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